쇼펜하우어의 친구 관계. 친구는 가깝게 오래 사귀어 정이 두터운 사람이란 뜻입니다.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지만 함께 생활하면서 친해져 사실상 반쯤 가족인 관계죠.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친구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친했던 친구라도 무례한 말, 배신, 모함 등으로 나에게 두 번 이상 같은 상처를 준 사람과는 절대로 다시 연락하지 마라. 정이 떠올라 마음이 약해져서 상대를 용서하고 대부분 다시 관계를 이어나가기 십상인데 이때 상대를 받아준다면 또다시 같은 이유로 더 큰 상처를 받게 될 확률이 높다. 인간이 태어날 때 갖고 나온 고유한 본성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상대방에게 몇 번씩이나 같은 일로 상처받았다는 건 그와 나의 결이 맞지 않다는 뜻이고 결이 다른 사람과는 사사건건 부딪히기 마련이다. 얕은 관계는 맺을 수 있을지언정 깊은 관계는 맺을 수 없다. 따라서 한번 절교한 친구와 화해하는 것은 잘못이다. 화해한다고 한들 훗날 내 상처만 되풀이하게 될 것이다. 오래된 사이였다는 것이, 가까운 사이였다는 것이 맞지 않는 인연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라는 것이 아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아닌 인연은 버릴 용기가 필요하다. 어떤가요? 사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과정에서 불가항력적으로 사람은 사람을 배신하고 상처를 주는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같은 상처를 반복해서 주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한번 자신을 돌아보세요. 친하다는 이유로 상대방에게 같은 상처를 주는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친할수록 친구를 더 배려하고 예의를 지키세요. 내가 먼저 진정으로 친구를 대하면 그 친구도 나에게 진정으로 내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미래의 나를 더 훌륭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